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키워드는 이스라엘의 애굽 이주, 하나님의 격려, 거듭난 사람의 삶의 자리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르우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므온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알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삼 명이며 갓의 아들은 시뵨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요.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육 명이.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뭅빔과 훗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칠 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아멘.
이 단락의 내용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한 민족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야곱, 즉 이스라엘이 요셉의 소식을 듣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따라 애굽으로 갑니다. 어떻게 갑니까? 일 절에서 나온 것처럼 모든 소유를 이끌고 다 함께 갑니다. 애굽에 잠깐 머무는 게 아닙니다. 뒷일을 위해 무언가를 남겨두거나 어떤 기반을 마련해두고 떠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자기 삶의 자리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전부 옮겨버립니다. 그렇게 애굽으로 갑니다. 그 길을 가는 중에 브엘세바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가리켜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조상이었던 이삭에게 나타나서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분이 야곱과 함께 하시며 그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격려입니다. 마치 바로 앞에 서기 전에 모세를 하나님께서 만나시고 말씀하셨듯이, 마치 요단강 앞에서 여호수아를 찾아가서 말씀하셨듯이 새로운 출발점 앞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격려하십니다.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으로서 온 가족과 함께 그리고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애굽으로 이주합니다. 팔 절부터는 이주자들의 목록이 나옵니다. 야곱의 가족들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의 가족은 온전해졌습니다. 잃어버렸던 아들들을 다 되찾았고 다음 세대를 기대할 수 있는 가족이 되어서 애굽에 정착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보면, 이 부분을 보면 야곱의 애굽 이주는 단순히 잃어버린 아들에게로 돌아가는 길이 아닙니다. 야곱 편에서 애굽 이주는 하나님의 뜻에 따른 순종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야곱의 이주는 약속에 대한 신실한 시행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 그 백성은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 움직여 갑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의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거기서 야곱의 가족은 큰 민족 이스라엘이 됩니다. 언제나 새로운 시작엔 두려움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삶의 자리를 옮겨버리는 일이라면 얼마나 더 그렇겠습니까? 성경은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삶을 가리켜 거듭난 삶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두 번째 인생입니다. 새롭게 된 사람으로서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낯선 것도 많을 것입니다. 힘이 있어도 힘으로 하지 않고 오히려 용서와 사랑으로 행하는 삶이 얼마나 이상하고 바보스럽습니까? 예수님을 믿을 때 고난이 따른다고 하는데 그 또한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그런 주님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성경을 통해 듣습니다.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격려를 듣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응원의 말씀을 듣고 거듭난 사람으로서 자기 삶의 자리에서 힘을 내어 살아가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 삶의 순간순간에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격려하여 주시는 하나님, 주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그리고 주께 두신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우리 마음의 두려움과 걱정을 몰아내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리고 소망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